자, 연속적으로 변화하는 양을 점을 찍고 그 점들을 어떻게 하면 선으로 연결을 하면 꺾인 선 그래프다 라고 나와 있어. 맞니?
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 내용인데요. 사실은요, 선생님이 하고 싶은 건 그 내용보다는 일단은 꺾은 선 그래프가 뭐다라는 거는 아셔야 되는 거고요. 꺾은 선 그래프가 뭐라 그랬어? 한눈으로 볼 수 있게끔 뭐 한 거다?
꺾어진
어? 선을, 점을 찍어서 연결한 것을 꺾은 선 그래프다 라고 얘기를 했어. 맞니?
네,
그러면 꺾은 선 그래프는 변화하는 양과 정도를 알아보기가 어떻다? 쉽다 라고 되어 있어. 윤서야, 여기까지는 이해 갔지? 어. <coughs> 그러면 자, 이거를 딱 봤을 때 온도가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는 몇 시야? 오후 한 시일 때 가장 높이 올라갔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한시,
맞니? 대답 좀 해라. 오케이?
네, 이요,
꺾은 선 그래프 그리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꺾은 선 그래프 그리는 순서는 가로 눈금과 세로 눈금을 뭘로 할지를 먼저 결정하는 거야. 지금 이 책에서는 가로는 나이, 세로는 몸무게로 했어. 그런 다음 한 칸이 한 살, 두 살, 세 살. 세로의 한 가로에 한 칸은 일, 이, 삼, 사 해서 오. 맞아요? 한 칸당 일 킬로그램으로 정해놓고 그 다음 조사한 걸 다섯 살짜리 아이의 몸무게는 십삼, 여섯 살 십삼 킬로그램, 여섯 살짜리 아이의 몸무게는 십오 킬로그램, 일곱 살 아이는 십구 킬로그램, 여덟 살 아이는 이십오 킬로그램으로 이렇게 점을 찍은 다음 연결을 하는 거야.
십삼, 예? 전,
이해 갔어? 자, 이것이 꺾은 선 그래프다 라고 초등학교 땐 배우고 중학교 가서는 얘를 어, 어떻게 많이 쓰느냐 하면 도수, 얘를 가지고 현재 도수다 변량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자, 칠판 봐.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가면 통계라는 걸 배워. 그 통계에 보면 자, 도수라는 게 있고 변량이라는 게 있어. 변량이란 저렇게 몸무게를 수량으로 나타낸 거고, 도수는 사람 수 또는 뭐 건수 이런 걸 얘기를 하거든. 얘들을 가지고도 자, 계급이라는 것도 만들어주고 계급값이라는 것도 만들어줘. 이거를 가지고 나중에 평-, 너희들이 많이 학교 성-, 시험을 보고 나면 성적의 평균을 구하지. 그럼 평균도 구하는 거고, 이제 히스토그램이라는 히스토그램이라는 막대 그래프도 그리고 이거를 그린 다음 저렇게 꺾은선 그래프다라고 얘기하는 도수분포 다각형이라는 걸 그려. 그럼 여러분한테는 히스토그램이 아마 막대 그래프로 설명이 조금 이따 나올 겁니다. 도수분포 다각형이다 라고 해서 구하는 거고, 그 다음 또 도수분포표다 라고 해서도 배워. 그러면 지금 현재 저기 나와 있는 거를 동생의 나이가 나와 있고 동생들의 나이가 나와 있습니다. 그거를 현재 저렇게 나와 있는 게 도수분포표다 라고 얘기해서, 자, 선생님이 계급하고 계급값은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자, 뭐라고 도수분포표를 할 수 있느냐 하면 지금 현재 다섯 살짜리 십삼 킬로그램, 여섯 살짜리 십오 킬로그램 저렇게 그냥 써놓은 자체를 도수분포표라고 하면 돼. 이해 갔어? 대답 좀 하자. 이해 갔니? 어?
네.
응. 그래서 저렇게 꺾은선 그래프를 썼다. 중학교 일 학년에 가서는 그거를 뭐라 얘기한다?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확장 이동을 한다 라는 거 정도 아시면 되고요. 꺾은선 그래프는 결국은 통계의 연장선상으로 갈 수 있다 라고 얘기해. 그리고 보통 가로에는, 가로에는 이렇게 가로축에는 많이 쓰는 게 나이 또는 뭐 월, 연 이런 거 많이 쓰고요. 세로축에는 몸무게, 온도 이런 거를 가장 많이 써. 그러면 자, 이거를 봤을 때 이 한 칸은 선생님이 세로축의 한 칸은 몇 킬로그램으로 썼다고 했어? 일 킬로그램으로 썼다라고 얘기를 했어. 여기까지 이해 갔죠?
네.
자, 그래서 꺾은선 그래프를 또 다시 보시면요. 뭐가 있느냐 하면, 자, 꺾은선 그래프가 너무너무 많아. 밑에서부터 많이 쓰려니까 어려워. 영서부터 십팔 점 오까지 쓰려니까 어려워. 그제? 그랬을 때에는 이렇게 물결 무늬로 해서 밑에 없는 부분은 어떻게 된다? 생략을 하고 있는 부분만 쓰는 거야. 이해갔어? 필요 없는 부분을 물결 무늬 선으로 해서 줄여서 필요한 부분만 찾아 쓴다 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죠?
네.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럼 요 문제에서 자, 아까, 아까 가, 나, 얘 한 칸의 크기는 얼마로 한 거니?
네.
가는 한 칸의 크기가 얼마 한 거야?
영 점 영 점 일, 영 점 오,
일 킬로그램. 나는 영 점 일 킬로그램.
일,
왜? 영 점 팔오, 팔육, 팔칠, 팔팔, 팔구, 구공. 맞아요?
네.
이해 갔어? 은선아 이해 갔어? 성수 이해 갔어?
이 한 칸의 크기가 성수야 얼마냐고 묻는 거야. 그럼 얘는 십팔 점 오, 십팔 점 육, 십팔 점 칠, 십팔 점 음, 그래서 한 칸의 크기가 영 점 일.
육. 그거는 아는데요. 그 물결 모양은
물결 무늬는 밑에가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줄여준 거야. 여, 영서부터 십팔 점 오까지 이 꺾은선그래프를 그릴 수 있니 없니?
뭐가 없어요.
지금은 없단 얘기야, 도수가. 이해 갔어? 무조건 너희들 시작을 영에서 했잖아.
네.
응? 그럼 영에서 십팔 점 오 밑으로는 어? 몸무게가 자 삼월 달에 쟀는데 몸무게가 십구, 십팔 점 구야. 밑에가 하나도 없단 얘기야. 그걸 일일이 쓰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가려면 밑에까지 가겠지. 그거를 줄여서 쓴다는 얘기야. 생략을 했단 얘기야. 물결 무늬로 생략. 이해 갔어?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대답 좀 하지? 이해 갔니?
네.
네.
임성수 이해 갔어? 성수는 어디서 이해 안 간 거니?
물결 무늬를 지웠는데
물결 무늬 왜?
거기서요, 연원에서 왜 생, 그 밑에 거를 왜 생략한지.
응? 없으니까. 저 표에 표시할 필요가 없으니까.
뭐가요?
빵이.
빵이니까. 저 진주의 무게가 지금 진주의 무게가 몸무게가 삼월에는 십팔 점 구였고 사월에는
십구.
십구 킬로그램이었고 오월에는
구 점
십구 점 삼.
십구 점
삼,
아, 이, 이.
이, 유월에는 십구
이,
십구 점 육.
점 육, 칠월에는
십구 점 팔.
점
이래. 그러면 십팔 점 오 밑에는 숫자가 지금 너희들이 사용할 숫자가 있어 없어?
없다.
십팔 점 오는 네.
거기서부터 대략적으로 잡아서 해준 거야.
아, 오 단위로.
오 크기 오 단위로 지금 잘라준 거잖아. 이해 갔어요? 그래서 밑에 부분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필요 없는 부분을 뭘로?
네.
필요 없는 부분을 뭘로? 물결선으로. 물결선으로 뭐 했다? 생략했다. 이해 갔니? 네. 이해 갔어요? 어?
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조금 저 꺾은선그래프에서 확장할게. 자, 도수다, 변량이다, 계급이다, 계급감이다 해서 나오는데 선생님이 뭐를 하고 싶으냐 하면, 자, 우리 반 학생들의 수학 성적이 자, 육십 이상 칠십 미만인 학생이 세 명이래.
저요.
칠십 이상 팔십 미만이 네 명이래. 팔십 이상 구십 미만이 어, 한 명이래. 그 다음 구십 이상 백 미만이 두 명이 나왔대. 그러면 이렇게 갔을 때 세 명, 네 명, 한 명, 두 명이라고 얘기하는 거를 도수라고 얘기하고, 이 점수 중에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이렇게 각각 나오는 것을 변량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육십이, 뭐 육십구, 육십칠 이런 것들이 변량이야. 이 변량이 하나, 둘, 세 명이 어디 안에 들어가 있다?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얘기야. 해서 얘를 이렇게 계급으로 나눈 거야. 일정하게. 해서 이렇게 나눈 것을 계급이라고 해. 그럼 이 계급의 크기는 몽땅 같아야 돼. 얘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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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야. 그지? 이해갔어? 육십에서 칠십이니까 계급의 크기가 얼마라는 거야? 십. 칠십에서 팔십 도 간격이 십.
십,
팔십에서 구십 도 간격이 십.
십,
해서 계급의 크기가 십이 되는 거야. 계급은 그럼 몇 개로 나눠준 거니 우리가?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눠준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신채인 이해가?
선생님, 근데 변량이요.
음, 이런 점수 또는 이런 몸무게, 이런 거를 변량이라고 얘기를 해.
아, 그게 아니라요. 그 육십 이상 칠십 미만이면
그 안에 변량이 들어가 있는 거야.
육십구 그런 게 다 변량이에요.
그렇죠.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갔니?
네.
해서 나중에 이제 여기에 보시면 아까 얘기했어. 자, 육십 이상 칠십 미만, 칠십 이상 팔십 미만, 구십, 백이야. 가로줄 정했네. 그 다음 세로줄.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일, 이, 삼, 사, 오야. 그러면 육십에서 칠십이 세 명이래. 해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고 칠십에서 팔십, 네 명. 팔십에서 구십, 한 명. 구십에서 백, 두 명. 이렇게 그린 사각형. 이 사각형을 뭐라 얘기하냐면 막대 그래프라 얘기하고 이제는 히스토그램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소리.
여기까지 이해 갔어? 응?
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가시면요. 칠판 봐. 계급값이라는 게 있어. 이 계급값은 계급의 중간에 있는 값이야. 계급에 어디에 있는다 그랬어? 중간에 있다라고 얘기했어.
와.
그럼 육십과 칠십 사이의 중간 얼마?
육십오,
육십오. 얘가 계급값이야. 칠십에서 팔십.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그러면 그 다음은 팔십오. 그 다음은 구십오가 계급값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대답 좀 해. 여기까지. 이해 갔니?
네.
네.
해서 얘를 저렇게 꺾은선 그래프로 그린다 라고 얘기를 하면, 자, 육십오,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야.
구십오,
육십오 몇 명? 세 명.
육십오 명, 네 명,
칠십오 몇 명? 네 명. 팔십오 몇 명?
네, 아니, 한 명,
한 명. 구십오 몇 명?
두 명,
두 명. 해서 얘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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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는 게 꺾은선 그래프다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맞아요.
그런데 중학교 가서는 꺾은 선이라고 얘기 안 하고 도수 분포 다각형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야.
됐어, 됐어.
음.